자, 지금부터는요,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관련된 소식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어제 보니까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전당대회 출마를 했다라는 얘기가 지금 들려왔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전 언론에 걸쳐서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제 실제 어떻게 됐냐면요, 케이비에스도 보도하고 있고요, 에스비에스도 하고 있고요, 티비조선도 하고 있고요, 채널에이, 엠비엔, 심지어 엠비씨, 제이티비씨도 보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 지금 사실상 출마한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지어 그 출마하시는 분들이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실제 대선급 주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누구와 비교할 수 있습니까? 민주당과 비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 민주당도 조만간에 전당대회를 치러요. 언제? 오는 팔월 달에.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 어떤 상황이 있습니까? 이재명 말고 후보가 없어요. 이재명 말고. 아, 더 나아가 무서워서라도 나오겠습니까? 무서워서라도 제가 이재명을 꺾어보겠습니다 라고 나오면은 개딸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냐고요. 문자 폭탄 보내고 난리를 보내겠죠. 이런 과정 속에서 이재명을 대신해서 누가 나오겠냐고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언론들의 분위기를 보더라도 민주당 전당대회는 관심이 없지만 국민의힘 전당대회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뭡니까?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보다 국민의힘 관심도에 더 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누가 만들어낸 겁니까? 민주당이 스스로 만들어낸 겁니다. 왜냐? 당신들이 만들어냈잖아요. 뭐까지 하면서? 당원 개정까지 하면서. 누가 하래? 하지 말라도 했잖아. 그러니까 때문에 이 모든 책임은 민주당 스스로 짊어져야 될 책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것이고, 지금 제가 듣기로는요, 지금 이재명이 허수아비를 만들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설득을 하고 있대요. 설득을. 야, 이거 이대로 가면은 민주당 전당대회 재미가 없다. 흥행이 안 된다. 그러니까 나랑 좀 싸우는 그림으로 누구 한 명 나와주세요 라고 지금 섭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신규 여러분들? 이게 말이 돼요? 전당대회를 치름에 있어서 나 대신에 싸우는 그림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지금 이렇게 섭외라는 게 말이 됩니까? 무슨 드라마 찍어요? 영화 찍습니까? 자, 말도 안 되는 지금 민, 민주당, 일을 민주당이 벌였다가 오히려 되치기 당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는 것인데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우리 개딸 여러분들한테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지금 얼마 전에 권익위가 김건희 여사 명품 파우치와 관련돼서 사건을 종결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우리 개딸 여러분들이 권익위 게시판에다 막 글을 쓰고 있대요. 그러면서 어떻게 썼냐? 영부인께 엿 삼백만 원치 선물해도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익위가 여기에 답변을 해주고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요, 그런데 우리 개딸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할고 싶으면 하세요.
네? 선물하고 싶으면 하세요. 왜 물어봐? 하면 되지. 근데 저는 하나 물어보신 게 뭐냐면요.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김정숙처럼 대통령 전용기 타고 타지마할 가느라고 우리 국민 세금 삼억 넘게 써도 말 안 할 거예요? 하지 말아야지. 왜? 문제 안 삼잖아. 더 나아가 김건희 여사가 김정숙처럼 기내식으로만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써도 말 안 할 겁니까? 왜? 하지 말아야지. 문제 없다면서. 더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이 업무 추진비로 과일값 현금 지급해도 문제 안 삼을 겁니까? 왜? 이재명 했잖아. 근데 문제 안 삼잖아. 더 나아가 그 돈이 일천만 원이 넘어가도 문제 안 삼을 겁니까? 하지 말아야지. 왜? 니들 문제 안 삼았잖아. 자, 그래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삼백만 원도 큰 돈입니다. 분명히. 삼백만 원 큰 돈이에요. 근데 삼백만 원 가지고는 부글부글 대면서 왜 삼억이 넘는 돈은 부글부글 안 됩니까? 더 나아가 왜 수천만 원이 넘는 돈은 부글부글 안 해요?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좌파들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고 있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더 웃긴 건 뭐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 말했잖아요. 민주당 최고위원이. 민주당의 아버지는 이재명이라면서요. 이재명. 네? 이러니까 이재명을 향해서 민주당 내부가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무엇보다 이게 문제가 되니까 이 강민구란 사람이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남 남인의 예법이래요. <laughs> 참나, 뭔, 무슨 조선시대입니까 지금요? 예법 따지고 있게? 네? 저는 궁금했던 게 무엇이냐면 강민구란 사람이 나이가 되게 궁금했었습니다. 이제 찾아보니까요. 강민구 나이가 이재명이랑 똑같아요. 이재명이랑. 잘 보십시오. 강민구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재명 천구백육십사 년생입니다. 똑같아. 근데 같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강민구가 이재명한테 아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무엇보다 웃긴 건 무엇이냐. 강민구가 지금 실제 이거 논란이 되니까 영남 남인의 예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강민구 말에 따르면 민주당에 있는 이재명이 어디를 챙겨줬다라는 겁니까? 영남을 챙겨줬다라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티케이. 네? 티케이를 이재명이 챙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그게 예법이다. 라고 지금 주장하라고 있는 겁니다. 우리 강민구 씨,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난 총선 과정에서 이재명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대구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잘해도 못 찍고 못해도 찍어주니 대구 경제가 이 모양이다 라고 말했던 게 이재명입니다. 그러니까 대구 시민들을 향해서 덮어놓고 찍어주지 마세요 라고 이재명이 말한 겁니다. 근데 웃긴, 웃긴 건 무엇이냐면 이재명이 이런 말한 장소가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동대구역. 친구 여러분들 가신 분 아시겠지만요. 이 동대구역에 뭐가 있습니까? 복합 쇼핑몰이 있어요. 복합 쇼핑몰. 네, 엄연히 복합 쇼핑몰이 딱 있는 그 자리에서 이재명이 뭐 한 겁니까? 덮어놓고 찍어주지 마세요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어느 곳은요, 덮어놓고 찍어준데도 불구하고 대구와 달리 복합 쇼핑몰이 없는 곳이 있던데?
그럼, 어, 그럼 어디예요? 그럼 어딥니까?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그런 말에 따지면은요, 이재명이 지금 그곳은 예법을 차리는 게 아니네. 오히려 뭐 하는 겁니까? 그곳을 잘못하고 있는 거네요. 네? 지금 강민구 주장에 따르면요, 이재명이 티케이를 챙겨줬기 때문에, 대구 경북을 챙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예법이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라고 부른 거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어느 곳은 뭐라는 겁니까? 아, 복합 쇼핑몰이 없어요. 그럼 안 챙겨준 거네. 그럼 거기에 따르면 이재명이 실제 호남을 향해서 뭡니까? 예법을 행사한 게 아니네요. 문제 심각하네, 그러면. 네? 아, 자기들 주장 아닙니까? 자기들 주장. 자기들 주장. 자, 무엇보다 제가 퀴즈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퀴즈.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더라고요. 오성급 호텔, 오성급 호텔이 서울에 서른세 개가 있대요. 그런데 유일하게 없는 광역시가 하나가 있다는 겁니다. 유일하게 없는 곳이. 제가 어딘지 말씀 안 드리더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재명이 덮어놓고 찍어주지 마세요 라고 말했던 그 대구에는요, 오성급 호텔 다섯 개 있어요. 아, 세 개 있습니다. 오성급 호텔 세 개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딱 한 광역시만 오성급 호텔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제 누가 덮어놓고 찍어주다 문제가 심각한지, 누가 지금 오히려 광주를 향해서 예법을 챙기지 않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뭐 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했다가 지들 발등을 찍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민구한테 하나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민구는요, 자신의 주장에 따르면요, 윤석열 대통령한테 아빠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 왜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강민구가 뭐라 얘기했습니까? 이재명을 아빠라 부른 이유가 남, 영남 남인의 예법이래요. 뭐라고요? 이재명이 티케이를 챙겨줬기 때문에 예법에 따라 아버지라 불러야 된다라고 말한 게 강민구의 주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강민구는요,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라 불러야 됩니다. 자, 왜냐? 어제 윤석열 대통령 뭐 했습니까? 민생 토론 열었습니다. 어디 가서? 티케이 가서. 그래서 어떤 정책 내놨습니까? 삼 점 사조 영일만 횡단 고속도로 추진하겠다 밝혔습니다. 바로 요거죠. 바로 요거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실제 뭐까지 했느냐? 요런 정책도 내놨어요. 경북을 동북아 첨단 제조 혁신 허브로 이래가지고 실제 이런 정책들을 내놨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 누구보다 티케이 지역을 챙겨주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아빠라고 불러요. 강민구 씨. 아빠라고 부르세요. 당신 주장에 따르면요, 티케이 챙겨주는 사람 아빠라 불러야 된다며. 그게 영남 남이 예법이라며. 그 예법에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라 부르세요. 제가 부르는지 안 부르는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얼마나 억지를 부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마 윤석열 대통령한테 강민구가 아빠라고 불려도요, 아마 윤 대통령이 거부할 것 같다라는, 그 어느 것보다 제이 요구권을 행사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웃긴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잘 보세요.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김정숙이 배현진 의원을 고소하지 않았습니까? 허위 사실로 인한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했어요. 자, 근데 저는 웃긴 게 무엇이냐면 이거 빨리 수사 촉구 목소리 내세요. 네? 왜 가만히 있습니까? 자, 뭐합니까? 실제 김정숙이 당사자가 고소했기 때문에 이거 누가 가야 되는 겁니까? 경찰에 김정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가야 돼요. 근데 왜 이거 수사 촉구 목소리 안 냅니까? 자, 더 웃긴 건 무엇이냐면 왜 태연한 척해요? 네? 제가 어제 문재인이 에스엔에스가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자, 문재인이 자신 에스엔에스 이렇게 올립니다. 섬의 시간, 신한 초, 도초, <laughs> 참, 말도 안 나와. 자, 이렇게 김정숙이랑 빵 터진 모습을 지금 사진에 올린 겁니다. 야, 이거 보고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을 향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그래, 문재인이 아무 잘못이 없겠구나. 김정숙이 괜찮구나. 라는 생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겠습니까? 실제 이 논란을 터뜨린 사람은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문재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항간에 어떤 얘기가 들렸습니까? 김정숙이 문재인 때 화가 많이 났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즉 문재인이 회고록에 쓰지 않아도 될 내용을 썼기 때문에 그것이 논란이 되었고 실제 이게 고발장이 접수가 되어서 어떤 일까지 벌어지게 된 겁니까? 우리 이종배 시의원님이 실제 고발인 조사 받았잖아요. 열한 시간 동안. 말인즉슨 뭡니까? 검찰이 수사 착수가 된 겁니다. 검찰의 수사 착수가 된 거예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이 모든 책임은 모두 문재인이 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문재인이 뭐 하는 겁니까? 나 김정숙이랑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김정숙이랑 금술이 좋아요. 라는 식의 사진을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금술이 좋던 말던 우린 관심이 없어요. 뭐 하는 겁니까? 수사나 받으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우리 개딸 여러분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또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항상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이 말하는 게 뭡니까? 김건희 여사 빨리 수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검찰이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실제 김건희 여사를 보좌했던 대통령실 행정관을 참고인 조사했습니다. 검찰 부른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요거에 따라서 우리도 뭐 할 수 있습니까? 실제 똑같이 수사하면 되겠죠. 누구? 김정숙과 관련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를 보좌했던 대통령실 행정관을 검찰이 참고인 조사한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김정숙 보좌했던 사람 검찰이 부르면 되는 거죠. 그 사람 누굽니까? 문다혜와 돈거래했던 김정숙의 단골 디자이너 딸. 왜냐? 문재인 정권이 말했잖아요. 보좌하는 역할이라고. 보좌하는 역할. 참고로 그 디자이너 어디 따라갔습니까? 김정숙의 윈도 따라갔습니다. 타지마할 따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과 연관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요거에 따라서 수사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검찰이 재밌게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느냐? 보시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 참고인 부른 날 김정숙을 고발했던 이종배 시의원님을 조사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동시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해야죠. 당연히. 네, 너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항상 얘기했던 게 뭡니까? 편향돼서 수사하지 말아라. 똑바로 수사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검찰이 똑같이 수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김건희 여사는요, 빨리 하고 있어요. 근데 김정숙은 뭐 하고 있습니까? 이제서야 고발인 조사했습니다. 똑같은 속도 맞춰주세요. 그게 진짜 검찰이 공평하게 수사하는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좌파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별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면서 실제 개딸들이 댓글까지 쓰고 있는데 그게 뭐라는 겁니까? 오히려 자기들에게 역풍으로 돌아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좌파들이 이 해병대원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가지고 난리법석을 부릴 겁니다. 저는 이거 볼 거예요. 제가 볼 겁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나올지, 실제 좌파들이 어떤 걸로 난리법석을 부릴지 잘 지켜보고 이것도 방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여기에 좀 더 집중해서 방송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